군의관이 중대장님한테는 말해 놓을 테니까 괜찮아질 때까지 의무실에서 좀 쉬다가.
예, 알겠습니다.
저기 침대 가서 앉아 계세요.
무조건 나보다 먼저 전역한다. 아, 웃지 말고 새끼야.
그러니까 저 아저씨가 먼저 나가면 오케이 콜.
오케이 콜은 반말이고 이 새끼야. 싸가지 없이.
죄송합니다. 오케이 콜이지 말입니다. 죄송해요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PX 다녀와도 되겠습니까?
1분대 전원 행정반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야, 들어와.
상병 최고에서
중대장을 가만두질 않는구만. 어? 이거 뭔지 알아? 윤모 진술서다. 이 진술서 내용하고 다르게 말하면 니들 전부 영창이야. 알았어?
예. 예.
졸고 있을 때 그 순간에 북괴군이 쳐들어오면 부대 전멸이야, 부대 전멸! 어제 18시 41분에 뭐 했어? 대답 잘해야 돼. 어?
빨래 여기다 두겠습니다.
씨발, 섬유유연제 못 샀냐?
그 보라색.
아,
야, 이거 씨발 싹 다 다시 빨아. 어?